한종관 전북신용보증재단 이사장 후보자에 대한 전라북도의회 인사청문이 오늘 열렸습니다. 임명권자인 김관영 도지사에게 정치 후원금을 준 일이 쟁점으로 떠올랐습니다. 서승신 기자입니다.
서울신용보증재단 이사장을 지낸 한종관 전북신용보증재단 이사장 후보자. 이런 이력으로 업무 능력은 인정을 받았습니다.
IMF 외환위기 때는 이제 팀장으로서 정책 담당 팀장으로서 제도를 개발해서 시행하는 걸 했고요. 글로벌 금융위기 때는 신용보증 본부장으로서 총괄 그런 정책 지휘를 하는 일을 해서.
그런데 비공개로 진행한 도덕성 검증에서 한 후보자가 최근 몇 년 동안 유력 정치인들에게 수백만 원씩 후원한 사실이 알려지면서 공방이 이어졌습니다. 특히 임명권자인 김관영 지사에게도 과거 국회의원과 도지사 경선 때 수백만 원을 후원한 사실이 드러나 사전 내정설에 이어 보은 인사 논란까지 일었습니다.
신보 이사장 후보께서 후원을 하셨는데 그것은 어, 좋은 취지라고 하시지만 음, 우리 의원들이 봤을 때에 대해서는 좀 부정적인 시각으로 바라볼 수밖에 없다.
근데 후원이 불법은 아니잖아요. 전혀 내정스러운 관계가 없고 너무 억울합니다.
아, 그래요?
예.
담보력이 부족한 지역 소상공인과 자영업자 등에게 금융기관 보증 업무를 해주는 전북신용보증재단. 전북도의회는 여러 의혹을 검토한 뒤 오는 십칠 일까지 임명 동의 여부를 담은 인사청문 결과를 전라북도에 보낼 예정입니다. KBS News 서승신입니다.